뭐, 이, 뭐 현미 선배님이 아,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잘한다.
그렇게 하다가 지도 막 민망했는가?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바로 꺼버렸어요. 너무 민망해갖고. <laughs> 여러분 혹시 보셨어요? 아,
어.
오, 진짜.
야.
네. 지 잘난지 알았던 것 같아요, 그때.
저 궁금해서 오늘 가서 볼래요.
아니, 근데 진짜 어릴 때부터 참 끼가 많았던 것 같아요.
네.
그때는 네, 뭐 잘한다 잘한다 노래 잘한다 잘한다 이래가지고 네, 이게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도 모르고 그냥 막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막 춤도 막, 막 요상하게 추고 지금도 막 제가 보는데도 너무 웃기는 거예요. 막, 막, 막 이러는 거야.
어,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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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그런 걸 어떻게 하는 거야, 애가.
잘한다, 잘한다.
뭐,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해봐. 한 번 더 해봐. 한 번만 더 해봐, 더. 빠밤, 빠밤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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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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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야, 잘한다.
막 이런 거를 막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.